여보, 내일 동현이 병원 가야 하는 날인 거 알지? 나는 내일 야근이고 회사 사정 때문에 절대 못 빼니까 당신이 반차 쓰고 동현이 데리고 병원 갔다 와.
아, 그거 꼭 가야 돼? 이제 그렇게 작은 키도 아닌데 그만 좀 하자.
뭐? 무슨 소리야? 지금까지 꼬박꼬박 치료받아서 그나마 이 정도라도 된 거야. 나는 스무 살까지는 책임지고 해주고 싶어.
남자가 키 좀 작으면 어때? 다른 능력을 더 키우면 되는데.
여보, 당신은 키 작아서 불편한 점 없었어? 동현이 내년이면 고삼 올라가는데 이제 겨우 백육십육이야. 그렇게 우리가 고생했는데 아직도 반에서 가장 작을걸?
나도 평생 이 킬로그램 살았지만 무시당해 본 적 한 번도 없어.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대학, 좋은 직장 들어가면 다들 부러워한다니까.
그건 당신 생각이지. 진짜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나는 동현이한테 미안해서라도 여기서 못 그만둬.
아니, 그럼 부모가 작은데 어쩌라는 거야? 작게 태어났으면 작은 키에 만족하고 사는 법도 배워야지. 그렇게 돈 쓰고 시간 들인다고 해서 걔가 백팔십이 넘기라도 할 것 같아?
누가 백팔십까지 커달래? 난 그 정도는 바라지도 않아. 그래도 의사 선생님이 꾸준하게 치료받고 노력하면 백칠십까지는 가능하다잖아. 그 정도는 되어야 나중에 동현이가 여자친구 만나서 연애도 하고 어디 가서 그렇게 무시 안 당하고 살지.
아까부터 자꾸 누가 무시를 한다고 그래? 자기 할 일만 똑부러지게 하면 된다니까? 나봐, 누가 감히 나를 무시해?
당신은 그만큼 악바리처럼 살았잖아. 옛날에는 사람들 평균 키도 지금보다 작았으니까 당신이 그렇게까지 무시 안 당하고 살았을 수도 있는데.
여보, 세상은 돈이 전부야. 그냥 우리가 열심히 돈 벌어서 동현이한테 좋은 대학 보내주고 좋은 차, 결혼할 때 좋은 집 사주면 된다니까? 쓸데없이 병원비로 쓰는 돈만 다 모았어도 외제차 한 대 값은 되겠다.
부모가 되어서 자식한테 물려줄 수 있는 게 돈이 전부는 아니야. 다행히 당신 닮아서 동현이가 머리는 좋은 것 같지만 얼굴이 잘생긴 것도 아니고 키는 우리 둘 다 작으니까 말해서 뭐해. 돈은 나중에 동현이가 더 많이 벌 수도 있는 거지만 키는 지금 못 크면 평생 못 크는 거야.
그러니까 내 말은 키가 그렇게 클 필요가 있냐는 거지. 그냥 대충 살아도 된다니까? 백육십육이면 이제 나보다 크잖아.
지금까지 병원 다니면서 치료받았으니까 이 정도라도 큰 거야. 안 그랬으면 당신보다 작았을지도 모른다고. 요즘은 키도 스펙이고 일단 동현이가 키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 몰라서 그래?
그놈도 참 누굴 닮아서 그렇게 마음이 약한 건지.
아무튼 당신이 뭐라고 하던 간에 나는 스무 살까지는 계속할 거야. 돈 아까우면 그냥 이제 내 돈으로 할게.
누가 돈이 아까워서 이래? 너무 키에 연연하니까 그렇지.
잔말 말고 병원 예약해놨으니까 내일 동현이 데리고 갔다 와.
저희 부부는 둘 다 키가 작습니다. 저는 백오십삼 센티미터이고 남편은 백육십삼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우리 부부 결혼할 이십 년 전에도 너무 작은 사람끼리 만나서 결혼한다고 친정부모님이 반대하실 정도로 말이 많았습니다. 보통 집안의 결혼사진을 거실에 걸어두지만 저는 신혼 때부터 그래 본 적이 없어요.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 두 사람만 너무 작아서 마치 어린아이들 소꿉장난 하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나마 저는 여자라서 키가 작아도 크게 불편한 일이 없었는데 남편은 학창시절이나 사회생활하면서 무시당한 적이 많았을 겁니다. 워낙 독불장군 성격이고 능력이면 다 된다고 믿는 사람이라서 본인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사는 것 같아요. 하지만 주변에 마음 나눌 친구 하나 없는 것도 그렇고 학창시절 이야기는 하고 싶어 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우리 아들도 그렇게 키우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그래도 또래 친구들이랑 비슷하게 크는 것 같았는데 중학교 때부터 반에서 가장 작았고 고등학교를 다니는 현재도 많이 작은 편이에요. 결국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병원과 한의원을 다니며 키가 큰다는 약도 먹이고 주사치료도 같이 받고 있습니다. 병원비와 약값으로 매달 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 상황이지만 저는 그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네요. 남편과 제 한 달 수입이 천팔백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하나뿐인 아들에게 이 정도 해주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저희 때문에 아들이 평생 작은 키로 살아야 하는 거고 너가 그렇게 태어났으니 감내하고 살라고 내버려두는 건 부모로서 너무 무책임한 일인 것 같거든요. 실제로 치료 이후로 아들 키가 많이 큰 것도 사실이고 꾸준하게 스무 살까지 계속 치료받으면 백칠십이 넘을 것 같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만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너무 비협조적이라서 가끔은 정말 화가 많이 나더군요. 여보, 오늘 병원 안 갔어? 동현이한테 방금 연락 왔는데 당신이 데리러 안 왔다면서?
나도 바빠. 정 키 크는 치료 계속 하고 싶으면 당신이 혼자 알아서 해.
그래도 그렇지. 병원 예약까지 다 해놨는데 갑자기 이러면 어떡해. 동현이 그냥 혼자서 집에 갔잖아.
키 크고 싱거운 놈들이 얼마나 많은데. 세상에 그런 겉으로 보여지는 것에 집착하는 사람일수록 멀쩡한 놈을 본 적이 없어.
그럼 그냥 이대로 두라고? 우리 아들 백칠십도 안 되는데 그냥 포기하자는 거야?
그럴 시간에 공부나 더 하라 그래. 그게 훨씬 본인 인생에 도움될 거야.
과연 동현이 생각도 그럴까? 당신은 동현이가 평소에 어떤 마음으로 사는지 관심도 없지?
걔도 지금은 내가 좀 서운할지 몰라도 나중엔 결국 아빠 말이 맞았구나 할 거야.
그래, 그럼 직접 한번 물어보자.
동현아, 엄마가 질문이 하나 있는데 너 키 크는 치료 그만 받고 싶어? 그냥 그 시간에 공부나 할래?
엄마 무슨 소리야. 내가 얼마나 간절한지 알잖아.
야, 사내 자식이 키가 좀 작아도 다른 능력을 키우면 얼마든지 돋보일 수 있어. 연예인들도 키 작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지드래곤이나 그런 사람들도 다 아빠만 할걸?
그건 연예인들 이야기고 내가 연예인 할 건 아니잖아. 아빠는 내가 학교에서 얼마나 힘든지 관심도 없지?
학생이 힘들 일이 뭐가 있어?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되는데.
엄마, 나 진짜 다 이야기해도 돼요?
그래, 너희 아빠도 알 건 알아야지.
옛날에 아빠가 학교에 온 적 있었잖아. 친구들이 그걸 보고 뭐라고 했는 줄 알아? 우리 가족은 두더지 가족이래.
두더지 가족? 그게 뭔데?
두더지처럼 다들 땅에 붙어 다닌대. 아빠가 난쟁이 똥자루니까 자식도 똑같이 난쟁이 똥자루라고 하잖아.
요즘 외모도 스펙이야. 당신 학교 다니던 시절처럼 책상에서 머리만 쳐박고 공부하던 때가 아니라고. 내일 병원 예약 다시 해놨어. 동현이는 엄마랑 가자.
네, 알겠어요. 그리고 아빠, 나 다른 건 몰라도 키는 정말 백칠십 넘고 싶어. 차라리 학원 안 보내줘도 공부는 나 혼자 알아서 할 테니까 키 크는 치료는 끝까지 받았으면 좋겠어.
남편은 두더지 가족이라는 말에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는지 그 뒤로 아이 데리고 병원 갈 때 아무런 잔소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는 유명한 한의원에서 특별 주문했다면서 키 크는 한약을 사오기도 했습니다. 본인은 한평생 주변의 시선 따위 신경 안 쓰고 살았겠지만 아이들은 그럴 수가 없잖아요. 제가 너무 집착을 하고 쓸데없는 곳에 돈을 쓴다고 욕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들 키만 크게 할 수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절박합니다. 최소 백칠십 센티미터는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래야 남들처럼 대학 다니며 여자친구를 만나거나 크게 무시당하지 않고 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